금연을 하면 신체에는 어떠한 변화가 나타날까요? 금연 시작 이십 분 후에는 혈압과 맥박이 정상 수준으로 떨어지고 손발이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루가 지나면 혈액 속 산소량은 정상으로 올라가고 이산화탄소량은 정상으로 떨어집니다. 이틀이 지나면 말초신경이 회복되어 후각과 미각이 향상되고 기침을 통한 가래 배출이 많아지게 됩니다. 삼 일이 지나면 기관지 기능이 회복되고 체내에 있던 니코틴이 대부분 사라집니다. 이후 삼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가 되면 기침과 호흡곤란이 줄어들며 폐의 섬모 기능이 정상으로 회복되어 점액 배출이 증가합니다. 이후 금연 일 년이 지나면 심근경색증 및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흡연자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감소하고 십오 년이 지나면 심근경색증에 걸릴 위험이 비흡연자와 거의 같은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무엇보다 금연을 하면 수명이 늘어납니다. 남성의 경우 흡연을 하면 평균 수명이 십이 년 짧아지고 여자는 수명이 평균 십일 년 단축됩니다. 흡연을 했더라도 삼십 대 중반 이전에 금연을 하면 비흡연자와 비교해서 사망 위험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십 세 이전에 금연하면 향후 십오 년 동안의 사망 위험이 흡연자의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기억하세요. 금연은 생명을 선물합니다.